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배우 고준희가 승리의 단체 대화방 속 접대 자리에 초대받은 일명 비밀 누나로 지목되자 즉각 해명에 나서며 강력 부인했습니다. 승리가 성매매 알선 혐의로 입건된 가운데 술 접대 자리에 초대하려던 여배우가 뉴욕에 있다는 내용의 대화가 공개된 바 있습니다. 해당 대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승리 일당이 모여있는 단체 대화방에서 일본 사업가를 대접하는 파티 자리를 마련했고 여자를 불러 모으는 과정에서 여배우의 실명이 등장하는데요. 가수 최종훈이 여배우의 실명을 거론하며 뉴욕이란다라고 말하자 승리가 누나 또 뉴욕 갔어라고 답합니다. 이후 일각에서는 고준희가 YG엔터테인먼트 소속이라는 점과 승리와 함께 찍은 사진, 고준희가 지난 2015년 뉴욕에 갔다는 사실 등을 빌미로 대화 속 뉴욕 간 누나가 고준희가 아니냐는 의혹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는데요. 또 이 여파로 드라마 퍼퓸 출연도 불발됐다는 말까지 돌았습니다. 급기야 팬들이 고준희의 SNS에 승리 비밀 누나 진짜인가요? 그렇다면 너무 실망이네요 라는 글을 남기자 고준희는 직접 아니에요 라는 댓글로 반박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드라마 하차설을 부인하며 오히려 퍼퓸 출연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입장을 냈습니다.